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18조 5번부터 쭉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번 문제도 잘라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직선 x는 1, x는 n 플러스 1, y는 x, y는 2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. 이 도형의 넓이가 지금 무슨 꼴이니? 사다리꼴이죠. 예? 얘의 넓이를 sn이라고 그럴 때 sn분의 1의 급수를 구하라고 그랬어. 자, 이런 문제는 진짜 어려운 문제 아니야. 어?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 구할 수 있잖아. 맞지? 그럼 얘들아, 쫄지 말고. 자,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뭐 되겠어? 1 되겠지. 여기가 1이면 여기는 뭐가 되냐? y는 2x, 2는 2 되겠죠. 여기가 n 플러스 1이면 여기는 뭐가 되냐? n 플러스 1 되는 거고, 여기는 뭐가 되냐? n 플러스 1이니까 2n 플러스 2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그러면 이 길이는 뭐가 되냐? 1 되는 거고, 이 길이는 어떻게 돼? 2n 플러스 2에서 n 플러스 2를 빼주면 n 플러스 1이 된다 이 소리잖아. 예? 그럼 얘의 넓이 SN은 어떻게 돼? 2분의 1의 높이가 뭐가 되냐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냐? n 되는 거죠. 예? 그치? 그러면 잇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. 이해 가셨습니까? 그럼 SN이 뭐가 되냐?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2, 이게 SN이 돼버린다 이 소리야. 예? 그러면 SN분의 1은 뭐겠어? 정서가 역수겠지? 느껴지니? 그럼 이 문제는 지금 뭘 구하라 이 소리냐면, 시그마 n은 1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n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2 얘를 구하는 문제가 돼버린다 이 소리야. 그러면 이 앞으로 던지면 이건 선생님이 너무 유명한 유형이라 애우라고 그랬잖아. 아니구나. 미안하다. 아니야. 오! 지워져 버렸어. Oh my god. 안 돼. 안 돼요. 제발. 제발 살려주세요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오, 제발. 제발. 지워져 버렸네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자, 어디까지 했었죠? 자, 아무튼 간에, 어? SN분의 1이 뭐였다? 이거였지. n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2였다. 에? 그러니까 풀었으니까. 자, 그럼 이거 풀자. 시그마 그러면 n은 1부터 약의 무한대까지. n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2였고, 자, limit 시그마니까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2 이렇게 된다 소리지. 그러면 2항 분리하면 k 플러스 2에서 k 빼면 2죠? 2분의 2니까 없어져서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뭐가 된다? k 플러스 2분의 1이 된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뭐? 직접 대입. 1 넣으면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. 2 넣으면 어떻게 돼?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. 3 넣으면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간다 이 소리지. 예? 지워지는 걸 보니까 3분의 1 지워지고 4분의 1 뒤에 이게 지워진다 이 소리지. 예? 그러면 n-1번째 넣으면 n-1 넣으면 요렇게 되는 거고 n 넣으면 어떻게 되냐? 요렇게 된다 이 소리죠. 맞지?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제일 뒤에 거 남고 뒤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거 남고 지금 정말 정타로 풀고 있죠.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. 여기에다가 뭐 때리는 거냐? limit 때리는 거죠. 0, 0 돼버리지. 얘는 어떻게 돼? 2분의 3. 물론 학교 시험 볼 때는 이거 계산하다가 뒤에 거 이렇게 나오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면 계산할 필요도 없이 앞에서 소거되는 것만 남겨서 이거 답 쓰면 되는 거야. 그치? 네? 그래서 5번의 답이 3번. 중간에 선생님이 괴성을 질렀네요. 그쵸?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깜짝 놀랄 거야. 방송 보는 애들은 깜짝 놀랄 것 같아. 갑자기 우! 그래가지고 우! 6번 봐보자. 자, 다음 보기 중 수렴하는 급수를 모두 골라는 거죠. 6번 같은 문제가 뭐였어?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는 함수의 극한이라고 그랬죠. 아니, 급수라고 그랬지. 자, 이거 선생님이 개념 강의에서 정말 설명 잘 해놨어요. 홀짝, 홀짝, 홀 이거 이렇게 설명해놨을 거야. 그쵸? 이거 선생님 방법으로 푸는 게 제일 쉽습니다. 알겠어? 아무튼 급수라는 건 SN에다가 limit를 때리는 거야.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는 건 SN을 구할 때 항의 개수가 짝수개 있는지 홀수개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것만 좀 주의하라고 그랬죠. 자, 그럼 기역 봐보자.
기역은 어떻게 돼보냐? 자, 봐봐. 자, 항의 개수 홀수개 있으면 어떻게 돼? 홀, 홀짝, 홀, 홀짝, 홀짝, 홀이지. 예? 그러면은 홀수개 있을 때의 합은 다 뭐가 돼버려? 1 돼버리잖아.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s의 홀수는 뭐가 돼버리냐? 1 돼버리겠죠. 짝수개 있을 때는 어떻게 돼버려? 홀짝, 홀짝, 홀짝. 아, 병신 아니야? 왜 이렇게 썼어? 마음이 지금 급해요. 그 다음에 홀짝, 홀짝, 홀짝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. 얘는 다 뭐가 됩니까? 짝수개 있으면 얘는 뭐가 돼버려? 0 된다 이 소리죠. 얘는 limit n이 무한대 갔을 때 짝수개 있을 때의 값이 뭐가 돼버려? 0 돼버린다 이 소리죠. 얘의 값하고 얘의 값이 똑같냐 안 똑같냐? 안 똑같지? 그럼 얘는 뭐 한다고 그랬어? 발산해버리는 거죠. 얘랑 얘랑이 똑같이 돼야지만 한 곳에 수렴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어. 발산이니까. 이해 갑니까? 그치? 자, 그래요. 6번 같은 문제는 한 문제지만 네 문제하고 똑같은 거죠. <laughs> 니은 봐볼게요. 니은도 봐보자. 항의 개수가 홀수개 있을 때 홀, 홀짝, 홀, 홀짝, 홀짝, 홀. 그치? 그럼 얘는 어떻게 돼버리니? 홀수개 있을 때는. 홀수개 있을 때는 어떻게 돼버리냐? 얘는 어떻게 돼버려? 얘는 1이었다가 얘는 뭐 돼버리냐? 2였다가 얘는 뭐 돼버리냐? 3이었다가 이렇게 가면 되죠, 이제. 맞죠? 이해 갑니까? 그러면 얘가 홀수개 있으니까 얘에다가 limit를 때리면 얘들아 생각을 해봐. 자, 이건 뭐 이렇게 하면 얘는 어디로 가버리겠어? 양의 무한대로 발산해버리겠지. 그러니까 니은은 보자마자 그냥 수렴하는 게 아니게 된다 이 소리죠. 이해 갑니까? 정서가 이해 가냐? 자, 디귿 봐볼게. 자, 힘들어하지 말고. 디귿은 홀수가 있으면 어떻게 돼? 홀, 그 다음에 홀, 짝, 홀, 홀, 짝, 홀, 짝, 홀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. 그럼 얘는 홀수개 있으면 어떻게 돼버리냐? 이거 지워져 버리고 뭐만 돼버려? 2분의 1만 남게 되지. 그럼 limit n이 무한대 왔을 때 s의 홀수는 뭐가 돼버려? 2분의 1 된다 이 소리네. 자, 그럼 짝수개 있으면 어떻게 돼버려? 짝수개. 짝수개 있으면 홀, 짝, 홀, 짝, 홀, 짝. 맞지? 그 다음에 홀, 짝, 홀, 짝, 홀, 짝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. 그럼 얘 이렇게 지워지고 얘 이렇게 지워지고 얘 이렇게 지워지잖아. 그럼 얘는 식이 생기지. 그치? 2분의 1 마이너스 어떻게 되냐? 3분의 2, 4분의 3, 5분의 4니까 어떻게 돼? 분자는 n 플러스 1이고 분모는 n 플러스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. 여기에다가 이제 limit 때린다 이 소리지. 이해 갑니까? 그럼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2분의 1에 마이너스 1 돼버려서 마이너스 2분의 1이죠. 얘 값하고 얘 값이 똑같아, 안 똑같아? 안 똑같으니까 얘도 수렴하지 않는다 이 소리지. 아, 거지 같네. 그럼 답은 리을이겠죠? 맞지? 자, 여기 봐. 지루하게 생각하지 말고. 너희가 뭐가 지루하냐? 난 죽겠다. 어? 리을 봐. 자, 리을은 홀수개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? 홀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? 다이나 같이 하자. 홀, 짝, 홀. 내가 어제 밤에도 애롭다고 했는데, 홀, 짝, 홀, 짝, 홀. 이렇게 간다 이 소리죠. 그럼 홀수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홀수는 1 되니까 limit n이 무한대 왔을 때 s의 홀수는 뭐가 돼? 1 된다 이 소리죠. 그럼 짝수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홀, 짝. 그 다음에 홀, 짝, 홀, 짝. 맞지? 홀, 짝, 홀, 짝, 홀, 짝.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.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짝수개 있으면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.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s의 짝수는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무한대로 0 돼버려서 얘는 뭐가 되냐? 1 된다 이 소리죠. 얘랑 얘랑 똑같지? 그래서 얘는 어디에 수렴한다? 1에 수렴한다. 리을만 답이 된다 이 소리죠. 이해 갑니까? 이거 맞았나요 이거? 그쵸? 이거 되게 어려워하는 애들도 되게 많습니다. 6번 문제가 아무튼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대로 나오는 급수라는 거, 네? 잘 아시길 바래요. 자, 7번 문제 가볼게요. 7번 가볼게요. 자, 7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아이고, 오류 생겼다, 이것도. <laughs> 오류 생겼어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끊어갈게요. 에이.